리권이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태권도를 소재로 한다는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태권도와 복싱이 결합된 리권이라는 스포츠가 이십, 삼십 대 여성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동관 기자입니다.
이 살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이색 다이어트 비법이 있다고 합니다. 운동하는 사람이나 보는 사람 모두가 즐거운 신종 피트니스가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리권입니다.
리권!
여기 운동의 친화자죠. 리권과 함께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운동이요, 리권이라는 운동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몸짱 비법, 바로 리권인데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저게 제대로죠.
체지방을 연소시키는 최상의 방법, 리권 지엑스. 이번 기회에 라인 확실하게 살리고 싶다면 리권 라인 업! 그리고 단기간에 최대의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은 리권 임팩트. 자자, 땡기는 대로 골라보세요. 즐겁지 않으면 리권이 아니다!
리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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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았습니다. Good!
진짜 재밌었어요. 아우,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laughs> 정말 즐거웠어요.
네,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되게 되게 재밌었고요. 즐거웠고요. 신났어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대한민국 넘버원 피트니스!
대한민국 넘버원!
대한민국 넘버원!
대한민국 넘버원!
대한민국 넘버원!
넘버원! 넘버원! 넘버원 피트니스! 넘버원 피트니스!
넘버원 피트니스!
대한민국 넘버원 피트니스! 리권!
대한민국 넘버원 피트니스 리권! 대한민국 넘버원 피트니스 리권!